내가 너무 욕심을 부리게 되면 그게 화가 되면서 거꾸로 역행, 내가 모든 게 내 발등을 찍는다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고 지나가신다라고 하게 되면 향후 몇 년 동안은 쭉 나한테 이로운 일들이 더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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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우리 쥐띠 분들이 어떠한 인생을 또 살아왔고 앞으로 어떠한 인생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그래서 네, 쥐띠의 평생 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음, 음, 음. 쥐띠? 음. 어.
네, 그래서 우리 쥐띠 분들이 일단은 좀 어떤 초년과 어떤 유년 시절과 이런 인생을 또 살아왔는지, 어떤 말년이 또 기다려지는지 이런 평생의 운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쥐띠라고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이 쥐띠분들은 내가 노력한 만큼 성과를 거두는 띠가 쥐띠거든.
음. 음.
의외로 쥐띠분들이 어, 고집도 세고 자기 주장도 강하고 내가 노력한 만큼 금전이나 이런 것들도 잘 그 차곡차곡 쌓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은데, 욕심이 많다가 보니까 그 욕심이 화를 또 부를 수 있는 게 또 쥐띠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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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외로 욕심이 많거든. 그래서 왜 쥐들도 보면 밤에 막 활동하고 움직이면서 내 먹거리를 내 곡식 창고에 숨겨놓잖아. 그러니까 이게 보이는 데 넣어놓는 게 아니라 내 거에 대한 것들을 집착을 해서 숨겨놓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그거, 그걸 가지고 내가 조금 비수기 때 막 먹고 막 이런단 말이야. 그래서 굶어 죽을 일이 없는 띠가 사실은 쥐띠, 쥐띠인데, 그러다가도 누구든 실수할 수 있는 때, 그리고 또 어떤 해운다년에 걸렸을 때 정말 내가 악재일 때, 요럴 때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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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음.
꾀가 많다 보니까 내 장꾀로 인해서 또 망조가 될 수 있을 때가 되게 많아. 그러면 초년에는 어떠냐? 내가 학교 생활을 할 때도 보면 근면성실하게 예를 들어서 공부를 잘하든 못하든 이런 걸 떠나서 아침에 학교 갔다 저녁에 집에 오고 하는 거 반복되는 인상, 일상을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띠가 쥐띠예요.
음. 음.
그래서 학창 시절은 그래도 그나마 알차게 보내는 친구들이 쥐띠에 해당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학창 시절이 지나서 예를 들어 이제 직장에 다녀야 된다.
음. 음. 어. 네.
그러면 욕심이 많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 승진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욕심이 있으면 어떤 일이든 물불 안 가리고 정말 잘 하시는 분들이 또 쥐띠거든.
음. 음.
근데 너무 꾀를 피다가 거기에 실수가 따르, 따르게 되면 순간적으로 뚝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 띠가 또 쥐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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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게 쥐띠 같은 경우에 진짜 호불호가 되게 많이 갈려져 있거든.
어.
그래서 쥐띠의 성, 그 쥐띠를 갖고 태어나신 분들은 그냥 꾸준한 그 성실함을 가져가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네. 음. 음. 아, 또 네.
음,
그럼 선생님, <clears throat> 우리 쥐띠 분들, 이분들 좀 초년에서부터 좀 알아보자면은 좀 어떤 좀 십 대, 이십 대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 좀 많았을까요?
음. 초년에는 내가 부모 밑에 있다 보니까 왜 아무리 뭐 부모님이 잘 지원을 해주든 못 해주던 그냥 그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학교 생활이나 이런 것들은 그나마 그래도 잘 맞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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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머리를 쓰다가 보면 이제 내가 부모한테 지원을 못 받는 부분이라든가 또 끼가 많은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내가 그 학교 생활에 충실한다라기보다는 옆으로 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힘든 부분은 있지만 그렇지 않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학교를 집을 잘 왔다 갔다 했다라고 하게 되면 그닥 그렇게 뭐 힘든 힘들었다라기보다 무사무탈하게 그 유년기 시절을 보낼 수가 있는 친구들이 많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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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쥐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부모의 덕을 좀 많이 봤다기보다는 좀 본인의 힘으로 좀 일궈 나가야 되는 분들이 좀 많았던 건가요?
음. 의외로 근데 부모의 덕을 받으신 분들도 많고 호불호는 그 그 쥐띠나 뭐 아니면 육십갑자 그 저 열두 띠들 중에 뭐 다 바뀌기는 하지만 다 틀리기는 하지만 자 생년월일을 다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음, 음.
거기에 부모 덕을 받는 분도 많고 의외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받을 복이 있는 분들도 되게 많고 어 그래서 내가 유년 시절이 편안했고 뭐 직장 생활도 편안했지만 결혼해서도 안정을 찾아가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은 띠가 또 쥐띠 여성분들 같은 경우.
음. 음. 음.
그렇지 않고 조금 내가 고난의 겪, 시간들을 겪고 가셨던 분들도 어느 시기가 지나면 또 평정을 찾고 편안해 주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유년 시절이 조금 편안했고 중년 시절에 내가 돈을 좀 많이 벌었다라고 하셨던 분들 중에 말년이 조금 힘들면서 좀 기울어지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조금 교차가 되게 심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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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어떤 건지 알겠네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쥐띠분들 이런 초년의 인생을 또 살아오신 분들 그 이후에 중년으로 넘어와서는 좀 어떤 인생을 좀 걸어오신 분들이 좀 많으실까요?
음, 음. 중년의 운으로 들어와서는 내가 하고픈 거, 하고, 하고자 했었던 것들을 일구어 나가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 띠가 또 쥐띠야.
음. 음.
어, 내가 만약에 뭔가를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중년인데도 배워야 되겠다라고 하게 되면 그거를 발자취대로 잘 쫓아가시는 분.
음.
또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러면 중년의 기운이 강하게 있기 때문에 돈도 잘 버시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음. 어. 네네네.
그리고 그 와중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받을 복이 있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기 때문에 그 받을 복으로 인해서 뭐 결혼을 했을 때 그 상대 배우자로 인해서 내가 좀 편히 사시는 분들도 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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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끊임없이 진짜 일을 해야 되시는 분들, 쉬지 말고 일을 해야 되는 그런 분들이 많은 띠가 또 쥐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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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서 우리 쥐띠분들 <clears throat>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분들 분명히 인생의 고난이라든지 굴곡도 분명히 많으실 거 아니에요.
음. 네.
어떤 부분이 우리 쥐띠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포인트일까요?
이분들은 주변의 환경, 예를 들면 친구가 됐던 지인이 됐던 아니면 어 이제 가족 구성원에 있어서 예를 들어 나하고 맞지 않는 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성격이나 뭐 이런 게 맞지 않는 띠도 있을 거고 그랬을 때 그 구성원 때문에 내가 힘들어지는 경우가 좀 종종 있으세요.
음. 음,
그러니까 가족 때문에 힘들었다. 그러면 다 가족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나하고 맞지 않는 충이 되거나 어, 원진이 되거나.
음. 아.
근데 가족이어도 다 융합되는 건 아니거든.
음.
겉돌 수 있거든.
음.
음, 그, 그 뭐랄까 그 가족 때문에 내가 힘들어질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껴있어.
음. 아. 좀 그럼 예를 들면 뭐 배우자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형제 자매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음. 어, 형제자매 때문에도 그렇고 조금 내가 나이가 있다 자식 때문에 힘들 수도 있고 어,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껴져 있는 띠가 어, 쥐띠.
음. 음. 쥐띠예요. 아.
음.
그럼 쥐띠 분들은 뭐 결혼 이후에 오히려 좀 인생 자체가 좀 더 좀 힘들어지시고 외로워지신 분들도 많겠네요.
많죠. 그리고 이제 사주 자체가 좀 높다 보니까 띠도 제일 첫 번째잖아.
음.
그래서 사주 자체가 높다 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의 아니게 가다 쓰다 내가 조금 힘든 일을 겪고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아.
음. 음.
돈을 왕창 벌었다 순간 다 갖다 버려야 될 때도 있고, 어, 차곡차곡 쌓아놓고 내가 그거를 뭐 예를 들어 재테크를 한다고 주식이든 코인이든 투자를 했다 순간에 날리시는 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저축성 아니면 건물 아니면 어, 예를 들어서 뭐 집 뭐 이런 것들로 투자를 하시는 분 같으면 괜찮은데 그걸 조금 내가 허황되게 한 번에 대박을 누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든 띠가 사실 쥐띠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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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 어떤 건지. 그럼 우리 쥐띠분들 뭐 중요한 건 저희가 지금까지 또 초년과 중년 이런 인생의 길을 또 알아봤지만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이분들 오히려 이제 말년이라든지 향후에 또 운기는 좀 어떻게 올라갈 것으로 보이는지.
음. 어, 쥐띠분들 전체적인 기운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올해가 이제 갑진년이었잖아요. 그러면 이제 합이 드는 해였거든요.
음.
그래서 올해 나가는 삼재였다라고 얘기를 해도 풀려나가는 기운이 강해요. 어, 뭐 내가 더 힘들어지고 쪽박을 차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긴 있을 거야.
음.
없지는 않아.
음.
쥐띠라고 다 똑같진 않으니까.
음.
그렇지만 내가 그 전에 힘들었던 것보다는 지금 조금 숨통을 틔고 새로운 것들을 시작을 해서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부터라도 다시 뭐 향후 몇 년을 본다라고 하게 되면 저는 한 번에 엘리베이터를 탔다라는 소리는 안 나오지만 이게 계단 밟기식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사십 대 기운의 쥐띠분들, 오십 대 기운의 쥐띠분들, 자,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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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현재 내가 양손에 뭔가를 쥐었다라기보다는 아직은 좀 미비하지만 그것들을 채워갈 수 있는 시기.
음. 음. 음.
단 욕심은 금물이고 내가 너무 욕심을 부리게 되면 그게 화가 되면서 거꾸로 역행, 내가 모든 게 내 발등을 찍는다라는 소리가 나오니까 그 부분만 주의하고 지나가신다라고 하게 되면 향후 몇 년 동안은 쭉 나한테 이로운 일들이 더 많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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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좋네요. 오히려 그럼 이분들은 뭐 지금까지 고생하셨더라도 열심히 또 노력해 오신 분들이라면 말년에 가서 오히려 또 괜찮게 또 되신 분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음. 그렇죠. 예.
좋습니다.
하지만 또 오늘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게 저희가 오늘 정말 띠만 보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잖아요.
음. 그쵸.
생년월일을 다 넣어서 보면 훨씬 더 정확하게 이런 평생의 운이 나오겠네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생년월일을 이제 왜 무당들이 신점을 봐요라고 하게 되면 어 그냥 막 읊어대는 것도 맞지만 생년월일을 놓고 볼 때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거는 어느 정도의 정확도를 갖고 가기 위함이니까 생년월일을 놓고 내가 어떤 띠든 간에 쥐띠가 됐던 또 다른 띠들이 됐던 생년월일을 놓고 봤을 때 또 다르니까 내가 조금 힘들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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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사람들 촉이 있기 때문에 알거든요.
음.
그랬을 때는 조금 방패막이를 해서라도 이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시기에 더 힘들어지지 않게 한번 잘 그 지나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음. 음.
사실 우리 같은 무당들도 지금 너무 힘들어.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요 정도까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